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설 명절 선물 세트를 가져와 봤는데요. 미스터 바삭이라는 제품입니다. 하나는 찹쌀 맛, 또 하나는 다시마 맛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. 30g짜리 미니 사이즈도 있고 100g짜리 지퍼백이 있는 제품도 있습니다. 먼저 찹쌀 김부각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가까이서 고소하고 달콤하고 밥도 땡기네. <laughs> 아, 맛있네요. 다시마만 먹어보겠습니다. 찹쌀 맛이랑 다르게 이게 다시마가 뭔가 살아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좀 더 바삭하다고 해야 되나? 맛있어요. 진짜 맛있습니다. 크기가 작으니까 더 쉽게 먹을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한입거리? 딱 한입거리로 좋은 것 같습니다. 진짜 바삭해요. 제가 한번 미니 사이즈 30g짜리랑 100g짜리랑 한번 비교해 드리겠습니다. 과자 같아가지고 먹기 편한 것 같아요, 진짜. 바삭바삭. 혹시 맥주 없나 여기? 가족들이랑 먹기 편하고 이 미니 사이즈 같은 경우는 아이들도 먹을 수 있어서 편할 것 같아요. 진짜 정성으로 만든 것 같아서 뭔가 바삭바삭함도 살아있고 고소함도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어떠신가요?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김부각이랑 맥주랑 진짜 잘 어울려요. 고소해.